오늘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의 수익 실현 금액 잠시 후 공개됩니다. 네이버에서 아마존소프트를 검색하시고 전화, 카톡, 상담신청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마존소프트의 정글이에요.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종목을 매매하는 프로그램이에요. 현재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계좌 설정 금액은 삼천만 원. 지금 보시는 상품은 에이엠제트 공일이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 변동형 이티에프 상품을 결합하였습니다. 상승장뿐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이티에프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총 세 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기가레인, 한창, 한솔홈데코. 과연 수익 금액이 얼마나 될지 기대해주세요.
삼십오 점 공오 퍼센트예요, 형님.
오십 퍼센트까지 참고 있는다는 게 대단해요.
이렇게 뭐 경험은 처음이다.
에이아이의 그 홍보대사가 되지 않을까.
내 돈 잃기 싫다는 첫 번째 마음에서 본인 자신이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
매수 후 칠십사 일이 지났습니다. 현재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단타 매매를 지양하고 중장기 스윙에 가치를 두어 투자하고 있습니다. 총 수익률 이십육 점 일오 퍼센트, 총 수익 금액 사백칠십일만 원 달성. 오예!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트레이더는 복리 수익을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가장 정석적인 방법으로 돈을 불려갈 수 있는 좋은 재테크 수단 중 하나입니다. 또한 분산 투자 방식을 도입하여 한 종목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일오이이 공팔육육 문의주세요. 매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매수, 매도를 하는 동안 회원님은 하루 단 한 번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삼천만 원 투자로 칠십사 일 만에 사백육십만 원 수익 실현! 믿을 수 있는 기업 아마존소프트. 대표님 실거래 계좌 당당하게 오픈. 아마존소프트는 하락장에 더 강합니다. 일오이이 공팔육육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